아들아, 토요일인데 뭐해? 요즘은 토요일에 자전거 안 타냐?
응, 날씨가 더워져서 별로.
우리 손자 동고는 잘 있고?
응, 엄마 손자는 잘 있지. 동고는 친구 만나서 논다고 나갔어.
그래, 너 아침은 먹었니?
그럼 시간이 몇 시인데? 벌써 먹었지.
뭐 먹었는데?
그냥 라면 끓여 먹었어.
아니, 왜 라면을 먹어? 뭐야, 토요일은 출근 안 한다고 네 마누라도 쉬는 날이래니? 왜 아침도 안 차려주냐?
아침부터 우리 마누라 병원 갔거든.
병원, 무슨 병원을 가? 어디 아프니?
산부인과?
산부인과는 왜? 설마 둘째 생긴 거냐?
무슨 둘째야?
그럼 도대체 어디가 아프길래 그래?
임신해서가 아니고 뭐라고 했더라? 아, 자궁근종인가 뭔가?
그거 혹 아니냐?
뭐 그런 거겠지. 근데 심한 건 아니라서 수술까지는 안 하고 약물 치료만 하면 된다고 했어.
아니, 네 마누라는 몸을 어떻게 굴리고 다녔길래 그런 몹쓸 병에 걸린 거라니?
아니, 엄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우리 마누라는 우리 가족이랑 집 밖에 모르는 사람이야.
지금은 어떨지 몰라도 처녀 때 막 놀았으니까 지금 그런 병에 걸린 거 아니냐?
아, 막말하지 마. 엄마가 뭘 안다고 그렇게 말해?
엄마가 같은 여자니까 말하는 거지. 솔직히 문란하게 놀았으니까 자궁에 그런 몹쓸 병에 걸린 거지. 조신하게 몸 간수 잘하던 여자라면 그런 병에 걸렸겠냐?
아니라니까. 엄마 정말.
네가 이놈아 어떻게 알아? 너 만나기 전인 처녀 때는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
그런가? 에이, 그래도 우리 마누라는 진짜 그런 거 아니야.
내 친구 정숙이 며느리도 얼굴만 보면 그렇게 조신해 보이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정숙이 며느리가 처녀 때 엄청 몸을 함부로 굴렸었나 보더라고. 별명 글쎄 여왕벌이라 하더라고. 어떻게 아는 사람 통해서 듣고 충격 먹었잖아.
정숙이 아줌마네 며느리 엄청 조용하고 내성적으로 보이던데 그 며느리 얘기하는 거 맞아?
그래, 너가 알고 있는 걔가 맞아.
정숙이 아줌마 며느리 진짜 조신해 보였는데 여왕벌이라니 좀 놀랍다.
그러니까 요즘 것들 아주 발랑 까진 거 진짜 대충 봐서는 모른다니까.
진짜 사람 이름 모를 일이네.
근데 아들 너희 아직도 부부 관계하냐?
엄마는 아들한테 무슨 그런 질문을 해?
아니 내가 내 아들한테 그런 것도 못 물어보냐? 무슨 내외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하니 안 하니?
뭐 물어서 뭐해? 당연히 하지. 우리 아직 팔팔한 40대 중반이야.
아니 애도 벌써 낳았는데 둘째 생각 있는 거 아니면 앞으로는 하지 마.
아니 왜? 엄마가 왜 우리 부부 잠자리까지 참견이야?
야, 너까지 몹쓸 병 옮으면 어떻게 하려고 그래?
엄마, 내가 잘 모르지만 자궁근종이 전염병은 아니야. 그리고 설사 없는 병이라 해도 내가 자궁이 없는데 뭐.
야, 너는 고환이나 전립선으로 옮겠지?
아우 답답해. 하여간 엄마 자궁근종은 없는 거 아니라고.
야, 그런 병 걸리는 거 보면 알게 모르게 다른 더러운 균들도 많을 거야.
그러니까 앞으로 부부관계 하지 말라고. 그냥 엄마 말 들어.
내가 무슨 수도승도 아니고 신부님도 아니고 멀쩡하게 결혼해서 와이프가 있는데 굳이 그렇게 참아야 돼.
참아 좀. 다 네 건강을 위해서니까 엄마 말 들어서 나쁜 거 없다.
근데 엄마, 내 건강 생각한다고 부부관계 참다가 오히려 정신 건강이 더 나빠지겠는데?
아니 네 아빠는 네 나이 때부터 잘도 참던데? 아니 너무 참아서 문제였는데? 너는 누굴 닮아서 그러냐? 그냥 운동하거나 다른 거 하면서 에너지 써.
그게 무슨 소리야? 아우 짜증나.
여보 동고 벌써 잠들었네. 그리고 나는 샤워 다 마쳤고.
아 그래? 그럼 이제 꿈나라로 가면 되겠네.
꿈나라 가기 전에 홍콩 좀 들릴까?
홍콩?
그래, 여보. 우리 오래간만에 진하게 사랑 좀 나눌까? 나 오늘 좀 뜨거워지고 싶네.
아 미안 여보, 내가 오늘은 좀 피곤하네.
또 피곤해? 아니 요즘은 뭐가 그렇게 힘들어서 그래?
어 좀 그래 피곤해.
혹시 당신 나 피하는 거야? 왜 이제 내가 매력 없어? 이제 나를 봐도 안 설레? 아니면 다른 여자라도 생겼어?
아니 여보 그게 아니고 내가 피곤해서 그런다니까. 아 졸려 그만 자자.
그래, 싫으면 말아. 나도 싫다는 사람이랑 억지로 하고 싶지 않으니까. 아오, 자존심 상해.
동고에 미안하다.
네, 어머님 잘 지내시죠?
그렇게 시엠이 잘 지내는지 궁금한 애가 전화도 자주 안 하니?
직장 다니다 보니 정신이 없네요. 자주 연락 못 드려서 죄송해요.
뭐 그건 됐고 너희 요즘 부부관계 안 하지?
아니 어머님, 뜬금없이 아침부터 그건 왜 물으세요?
물어볼 만하니까 물어보는 거야. 안 하지 부부관계.
혹시 어머님이 그이한테 부부관계하지 말라고 시키셨어요?
그래 내가 시켰다. 그게 왜?
어쩐지 그렇게나 밝히던 인간이 왜 그렇게 부부관계를 피하나 했네요. 이번에는 또 뭔데요? 다니시던 그 점집에서 저희가 부부관계하면 재수가 없다고 하던가요?
점집이 아니고 우리 아들 건강을 위해서 그러는 거야.
네, 뜬금없이 그건 무슨 소리세요? 부부관계를 하면 건강이 안 좋아지기라도 한대요?
부부관계를 하면 건강에 안 좋아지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내 말은
어머니답지 않게 왜 이러세요? 뜸들이지 말고 속 시원하게 말해보세요.
부부관계 자체가 건강에 나쁜 게 아니고 너랑 하는 부부관계가 안 좋다는 거야.
제가 왜요? 제가 뭘 어쨌는데요?
자궁근종으로 약 먹는다며?
아, 그것 때문에 그러세요? 자궁근종 많이 괜찮아졌어요. 뭐 원래부터 심하지도 않았고요.
심하건 안 심하건 그게 왜 생겼겠냐?
이유요? 이유야 다양하겠죠.
그 다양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냐?
글쎄요, 뭔데요?
그게 다 네가 조신하지 못해서 그런 거잖아.
그건 또 무슨 망언이세요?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시냐고요.
난 이 나이 먹도록 자궁에 문제가 있었던 적이 없었어. 난 말이야, 네 시아버지가 첫 남자였어. 남자 경험은 네 시아버지랑만 했어.
어머, 어머니 그런 얘기를 저한테 왜 하세요? 궁금하지도 않고 듣고 싶지도 않거든요.
들어봐 이거사. 근데 너는 아닐 거 아니냐? 그러니까 자궁근종 같은 게 생긴 거잖아.
네? 도대체 무슨 말인지.
너 솔직히 우리 아들 말고 남자 있었지?
이런 걸 왜 얘기해야 하는지 모르겠지만 내 결혼하기 전에 당연히 다른 남자랑 사귀었던 적 있었어요.
몇 명이나 사귄 거냐?
그게 도대체 왜 궁금하신 건데요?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마. 그 사귄 남자들이랑 다 잠자리 가졌을 거 아니냐?
어머님, 그건 제 프라이버시예요.
했네 했어. 어머머 더러워. 어떻게 결혼도 안 한 처녀가 아무 데서나 빤스를 벗냐?
사랑하는 사이에 할 수도 있는 거죠. 저는 항상 사랑에는 진심이었어요.
인연이 아주 뻔뻔한 년이네. 결혼 전에 몸뚱이를 함부로 굴린 걸 아주 자랑처럼 떠드네. 아주 지 욕정을 사랑으로 포장을 하네.
그만하세요. 그럼 어머니 아들은 제가 첫 여자인가요? 아니잖아요.
비교할 걸 비교해라. 남자는 다르지.
뭐가요? 어머님 정말 웃기시네요. 남자는 괜찮은데 여자는 안 되면 그럼 그 남자들은 도대체 누구랑 잤는데요? 무슨 결혼한 유부녀들 만났대요?
아니 너 지금 어디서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는 거냐?
그렇잖아요. 잠자리 하려면 여자도 같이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
아니 그렇게 억울하면 너도 고추 달고 태어나지 그랬냐? 하여간 너 아주 더러워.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벌 받는 거잖아. 얼마나 문란하게 몸 굴렸으면 그렇게 자궁근종이 생기냔 말이야. 너 하여간 앞으로 우리 아들하고 부부관계 절대 금지다 알겠냐?
네, 안 해요, 안 해. 어머님 아들이 해달라고 사정사정을 해도 안 해줄 겁니다. 저도요, 깔짝깔짝 토끼짓 하면서 시작하면 바로 끝나는 남편이랑 감질나서 하기 싫었어요.
어머머 저 음란마귀가 말하는 것 좀 봐. 지금 시어미 앞에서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냐? 역시 문란한 년이라 말하는 것도 달라?
정말 웃기시네요. 아들 부부관계 하지 말라는 건 괜찮고 아들이 남자 구실 제대로 못한다는 얘기는 듣기 싫으세요?
저저 말하는 거 봐라. 아주 쌍스러워서 말도 섞기 싫다.
네, 저도 어머님하고 얘 더 얘기하기 싫네요. 피차 서로 목소리도 듣기 싫은데 그만 통화하시죠. 지금 나 당신 엄마랑 전화했어.
그래, 엄마랑 무슨 말 했어?
무슨 얘기인지는 당신이 더 잘 알겠지. 궁금하면 당신 엄마한테 물어보고 앞으로 우리 부부관계 하지 말자.
여보, 왜 이렇게 극단적으로 그래?
나 이제 당신 엄마 안 보고 살 거야.
도대체 왜 또 그래?
내가 그동안 많이 참아왔어. 뻔질나게 전 보고 와서는 잔소리하는 것도 듣기 싫지만 애 낳고 이미 살고 있으니까 꾹 참아줬는데 나보고 문란한 년이래? 나 참 내가 문란해서 자궁근종이 걸린 거래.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 이해심 많은 당신이 좀 참아라.
사람이 참는데도 한계가 있거든. 내가 문란하니 음란마귀이니 그러는데 어떻게 참냐?
우리 엄마가 심한 거 인정. 근데 우리 엄마 막말하는 거 하루 이틀도 아니고 우리가 그냥 참는 수밖에는 없잖아.
못 참아 아니 안 참아? 아 그리고 당신도 내가 밤에 잠자리 좀 하자 분위기 잡을 때마다 피곤하다. 내일 중요한 일 있다 하면서 계속 피했던 게 다 어머니 얘기 듣고 일부러 잠자리 피한 거잖아. 당신도 똑같은 인간이야. 아무튼 앞으로 어머니 안 보고 살 거고 당신하고 부부관계 하는 것도 끝이야.
여보, 이제 우리 엄마랑 제발 좀 화해해라.
미쳤어. 내가 왜 당신 어머니랑 화해를 해? 싫어.
여보, 우리 엄마 지금 많이 아파. 병원에 입원했어.
병원은 왜? 어디가 아프신데?
아니, 몇 달 전부터 아랫배가 너무 아프다고 하셨는데 얼마 전에 병원에 갔는데 자궁선근종 때문에 통증이 심했던 거라고 했대. 너무 키워서 도저히 방법이 없어서 자궁적출했대.
뭐 얼마나 심하길래 자궁적출까지 해? 아니 어머님 논리로 따지면 어머님은 어떻게 노신 거야? 뭐 글로벌하게 노셨냐?
여보, 장난하지 말고 지금 이 상황에 그런 말하고 싶어?
솔직히 쌤통이잖아. 이게 다 자업자득이지. 나한테 그렇게 되도 않는 망언을 하시더니 그 화가 결국엔 어머니 본인한테 돌아가서 자궁까지 적출하셨으니 말이야.
당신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자궁까지 드러내는 수술하셨다는데 불쌍하지도 않아.
에휴 그래 맞아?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불쌍하기도 하네.
그래 여보, 아무리 나이가 들어도 자궁적출한 건 충격이 꽤 크실 텐데 당신이 언제 전화해서 좀 다독여드려.
그건 좀 생각 좀 해볼게. 저의 어머님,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내가 못 지내고 있는 건 너도 아주 잘 알 거 아니냐? 우리 아들 통해서 다 들었을 거면서 잘 지내냐고 묻는 거니?
네, 듣긴 들었는데요. 근데 몸은 좀 괜찮으세요?
괜찮겠냐? 어때 지금 기분이 통쾌하냐? 아주 속이 시원한 게 쌤통이다 싶지?
솔직히 통쾌할 줄 알았는데 차라리 통쾌하기라도 하면 좋겠는데 그렇지가 않네요.
뭐야? 무슨 꿍꿍이 속이야?
솔직히 어머님 걱정 많이 했어요. 같은 여자 입장에서 다른 곳보다도 자궁 쪽에 문제 생기면 더 신경 쓰이고 더 스트레스 받잖아요. 어머님 빨리 쾌차하세요.
너 지금 진심이냐?
네, 그럼요. 진심이죠. 진심이 없었으면 저 연락도 안 했습니다.
그래 고맙다. 그리고 내가 참 미안하다. 어떻게 보면 내가 벌 받는 것 같기도 하네. 우리 며느리한테 할 말 못할 말 다 해서 내가 지금 벌 받는 것 같기도 하고 말이야.
그런 말씀 마세요, 어머님.
하여간 내가 미안하다. 앞으로는 말할 때 생각부터 하고 말할게.
네, 어머님. 어머님 빨리 다 쾌차하셔서 같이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고 경치 좋은 곳에 같이 놀러도 가고 해요.
그래, 며느라 그러자꾸나.
아픈 만큼 성숙한다고 우리 시어머니 몸이 아프고 나니까 철이 많이 드셨습니다. 저도 그동안 쌓여있던 미움이 사라지면서 시어머님을 용서했고요. 뭐 누구를 미워하는 것도 자신한테 너무 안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쿨하게 시어머니를 용서하고 지금은 잘 지내고 있습니다. 서로 건강 정보 공유도 하면서 그렇게 챙겨주면서 말이죠.
새로운 영상이 기대된다면?